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월요일입니다. 아, 지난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아침 날씨는 매우 푸근한 봄날씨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제 그저께 눈이 많이 내리고 많이 추웠는데 에, 많이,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팔 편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만물들아 주를 찬양하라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미리암의 노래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죠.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셔서 처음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끌어내십니다. 근데 그들에게 닥쳤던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만 아마 가장 곤고하고 힘들었던 게 홍해의 어려움 아니었을까 싶어요. 뒤에서 애굽 군대가 다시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막혔을 때 그들은 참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 길이 없는 그 막다른 골목에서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서 길을 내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마른 땅처럼 건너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홍해를 갈라서라도 길을 내시는 분이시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어요. 그리고 자기들을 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그 물속에다가 다 수장시켜 버리고 말았죠. 그것을 경험한 이 미리암이 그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감격하며 부르는 노래가 바로 미리암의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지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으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가를 선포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이제 돌이키시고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가게 하셨을 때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포로에서 돌이키실 때 마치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찬양이 찼었도다. 우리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선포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죠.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지긋지긋한 칠십 년의 포로 생활 마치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그들의 마음은 아마 굉장히 흥분해서 들떴을 겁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터져나오는 그런 웃음 가득하고 찬양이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를 만났지요.
그가 구걸하려고 손을 내밀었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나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할 때 그가 곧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었던 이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앞에 팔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일이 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라고 생각한다면 가슴이 벅차올라서 감격스러워서 찬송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팔 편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찬양하라고 선포합니다. 오 절을 보면 찬양해야 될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들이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았음이니라. 찬양해야 되는 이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셨으므로 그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쳐다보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선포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들을 발견하면 찬송하지 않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깨닫는 것만큼 은혜 받는 거고 깨닫는 것만큼 주님을 찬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밖에 나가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또 우주 만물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름다운 산하를 보면서 아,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가 이렇게 아름답구나. 나를 쳐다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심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깨달음과 고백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깨달을 때마다 찬송이 터져 나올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깨닫는 만큼 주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오늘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으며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수많은 모습들, 자연 환경뿐만 아니라 내 마음, 내 삶 속에 끊임없이 일어난 수많은 사건들 속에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인도하심을 깨닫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높여드리고 경배할 수 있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 하루 가득할 것입니다. 오늘 또 주 안에서 찬양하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